안녕하세요. 똑똑하게 운동하자 송핏 트레이너 박지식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유산소의 대표적인 운동인 런닝머신 또는 트레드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인 미세먼지가 정말 많고 비가 자주 오게 될 경우 우리가 나가서 뛰고 싶어도 운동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날씨에 대한 구애와 시간에 대한 제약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런닝머신을, 이런 런닝머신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정해져 있는 자세와 정해져 있는 동작으로 하게 될 경우 우리가 원하는 몸과 원하는 목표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자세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자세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런닝머신에 올라오시게 되면은 파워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카운트다운이 끝나면은 이제 속도가 올라가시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 다시 하겠습니다. 쟤를 왜 이렇게 런닝머신에 올라오시게 되면은 많은 버튼들이 있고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기본적인 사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기계가 켜지고 기계의 파워가 올라가면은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벨트가 회전하고 속도가 올라가시게 되면은 스피드 버튼이라고 있는데 이때 서서히 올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올리시면 안 되고 스피드를 올렸다가 낮추는 기능이고, 응급 상황 시에는 바로 멈출 수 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제일 기본적인 버튼이자 제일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제부터 런닝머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런닝머신은 벨트가 모터에 의해서 회전을 하고 회전하는 벨트 위를 저희가 걷거나 뛰는 운동입니다. 런닝머신에 올라오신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벨트가 모터에 의해서 회전을 하면은 속도가 서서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어주시고 턱을 당긴 상태에서 정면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손을 흔들어 주실 겁니다.
이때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가시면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천천히 서서히 올려주시면은 이때 발이 떨어지면서 운동이 되시는데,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처럼 허리를 펴고 가슴을 펴고 손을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실 겁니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되게 쉬운 동작이겠지만 더욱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면은 이때 발이 지면과 닿을 때 뒤꿈치가 먼저 닿으면서 발에 양날이 닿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닿으면서 떨어지실 때는 반대로 발가락의 힘으로 벨트를 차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허리랑 가슴을 펴주는 거는 항상 동일하게 진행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한 발 한 발 뒤꿈치가 닿고 양날이 닿고 발가락이 닿는 순서로 운동을 진행하실 겁니다. 운동을 하시는데 제일 잘못된 운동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상체의 고정도 있겠지만 우리가 뒤꿈치가 아니라 앞꿈치에 발가락이 먼저 지면이 닿을 경우 이제 무릎의 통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뒤꿈치가 먼저 닿은 상태에서 연습을 하실 겁니다. 계속. 이제 적응이 되시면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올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속도를 올린다고 해서 나쁘다 좋다기보다는 이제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비복근, 종아리와 정강이뼈 앞에 붙어있는 이제 전경골이라는 근육이 굉장히 타이트해지면서 통증이 유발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도 필수이고 중요하지만 잘못된 발목의 고정으로 인해서 이제 자세가 망가지면서 잘못된 근육을 계속 수축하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통증이 유발이 되는데, 이제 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발목이 움직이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꿈치 발가락을 차면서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발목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경직되어 있는 상태에서 근육을 수축시키면서 계속 운동이 되기 때문에 런닝머신이 끝나거나 런닝머신이 끝나기 전에 통증, 이제 전경근 앞에 근육이 통증을 유발되면서 결국은 다리가 아픈 증상이 일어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뒤꿈치가 먼저 닿고 양날이 닿으면서 발가락을 차주는 이런 연습을 하면서 운동을 계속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런닝머신이 회원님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디테일하고 생각할 게 많은 운동이기 때문에 마냥 앞을 보고 시간을 보면서 달리는 게 아니라 내 자세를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해주셔야 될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이제 런닝머신에서 하면 안 될 몇 가지 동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런닝머신을 하다 보면은 속도가 올라가다가 이제 시간이나 이런 칼로리에 의존을 하면서 얘네가 우리가 멈추게 되면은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잠깐 멈췄다가 자리를 이동하시고 오셔서 다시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저한테도 위험이 노출될 뿐더러 다른 회원님들과 다른 사람들도 모르는 상태에서 올라와서 정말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런닝머신을 하다 보면은 지루하다고 핸드폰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저는 정말 하면 안 될 동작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운동을 하는 걸 떠나서 이 자세 같은 경우는 허리 요추와 흉추와 이제 경추가 앞으로 말려 있는 상태에서 운동이 되기 때문에 운동이 끝나도 몸에 엄청난 피로감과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통증이 운동이 끝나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지루하다고 해서 운동을 런닝머신 위에서 운동을 하는 동안에는 핸드폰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이 집중, 런닝머신을 타는 동안에는 내 자세와 이제 속도를 보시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운동법입니다. 지금까지 런닝머신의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똑똑하게 운동하자 송핏 트레이너 박지식이었습니다. 어, 에어컨 하니까 좋다!